예, 사랑의 내 주 예수를 찬양합니다. 예, 그분이 나의 주님 되시기에 오늘도 우리는 힘차게 예, 설렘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예배에 희망과 환희가 가득 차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발표된 가수 이상우 씨의 노래가 있습니다. 혹시 이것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좀 오래되신 분들입니다. 네, 저도 되게 어렸을 때의 기억인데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것은 음, 그 이상우 씨가 굉장히 얼굴이 까무잡잡하고, 네, 그리고 그런데 멋을 내려고 그랬는지 알이 없는 안경을 썼는데 그가 표현하는 그런 무대가 그닥 그렇게, 예, 막 태가 나는 그런 무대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부르는 노래가 굉장히 그 흥이 나는, 아니 흥이라고 표현하는 것보다는 아, 설레임은 이렇게 표현한 것이지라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 설렘은 정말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라는 그런 정석을 보여주는 것처럼 그런 아주 풋풋한 가사와 그리고 그에 걸맞는 그런 멜로디로 구성된 노래였습니다. 그녀, 그 이름은 바로 그녀를 만나는 곳 백 미터 전. 예, 기억하시는 분들이 미소가, 예, 띄어지고 있습니다. 오래되신 분들입니다. <laughs> 네, 한번 그 가사의 내용을 제가 연기하듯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노란 찻집, 오늘은 그녀를 세 번째 만나는 날. 마음은 그곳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오네. 새로 산 구두가 어색해. 자꾸 쇼윈도에 날 비춰봐도 멀쑥한 내 모습이 더 못마땅한 그녀를 만나는 곳 백 미터 전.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네, 어떻게 좀 가슴이 좀 떨리십니까? 네. 정말 인생 속에서 한 번 있었을 법한 그런 설레임, 그것이 그대로 묻어나오는 그런 주옥 같은 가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목사이다 보니까 인간의 모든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한번 빗대어 봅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당에 나오면서 혹시 이런 설레임 가지고 나온 분들 계십니까? 가슴 떨리는 그 첫사랑으로 인한 그런 설렘과 같이 예배를 대하는 우리의 설레임 필요하겠습니다. 예, 우리에게 정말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 기도 제목을 여쭤볼 때 심심치 않게 이런 기도의 제목이 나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첫사랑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회복된 그 신앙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그런 간구입니다.
물론 매일 처음과 같을 수는 없습니다. 수십 년 같이 산 부부가 항상 그 떨리는 그런 연인과 같은 그런 관계로 살아가는 것, 그거를 바라는 것, 어떻게 보면 일확천금을 노리는, 노리는 것 같은 그런 약간 허황된 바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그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우리를 항상 새롭게 하시는 그 말씀은 정말 우리를 더욱더 새롭게 하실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의 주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네, 그 말씀 믿고 오늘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하시는 그 말씀, 설렘으로 나아가는 오늘 예배를 기대합니다. 인생을 기다림의 연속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참 기다림이 많이 있습니다. 그 기다림 중에는 앞에서 이야기했었던 그런 설레임 가득한 그런 기다림도 있습니다. 또한 그 기다림이 조금 시간이 계속해서 길어짐에 따라서 지루한 기다림이 되기도 합니다. 지루한 것에서 끝나면 다행인데 시간이 더욱더 많이 지체되어서 더욱더 길어지면 고통으로 남는 그런 기다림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삶 또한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렇듯이 이런 다양한 기다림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과는 좀 더 구별되는, 그렇게 구별되는 기다림, 가장 귀하고 꼭 필요한 기다림. 실은 이 기다림은 모든 인류에게 필요한 기다림이고 정말 있어야 하는 기다림인데, 이것이 그렇게 귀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아는 것, 그래서 명심하면서 기다리는 그 기다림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다는 겁니다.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그것을 기다리는 겁니다. 오늘 광고 드린 것처럼 대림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이 대림절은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아기 예수님, 그 성탄절을 기다리는 것, 그것뿐만 아니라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것, 우리가 바로 그런 기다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정체성, 그것을 더욱더 뚜렷하게 하는 그런 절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앞에 이런 현수막을 붙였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이 크리스마스 인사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항상 가슴 떨리는 그런 설렘을 가지고 뭔가 괜히 기분 좋아하는 그런 인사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기다림, 그 밑에 글씨 보셨나요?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그 기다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라는 그 선포를 세상에 내어놓은 겁니다. 우리의 모습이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그것을 기다린다고 하면서 완전하지 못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실은 저 글씨체가 이제 막 한글을 배운 할머니가 쓴 그 글씨체입니다. 그렇게 완전하지 못한 그 글씨체, 우리의 상황, 우리의 형편을 드러내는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류 모두가 기다려야 하는 꼭 필요한 그 기다림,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기다립니다 라는 그 선포를 세상에 내어 놓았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서 바로 그 선포를 담대하게 내어놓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기다려야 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그것을 우리가 진정 진실하게 진정한 마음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그렇게 기다리자, 그렇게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런 신앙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그것을 열망해야 하는가? 그 왜 열망하고 있는가? 이 지긋지긋한 세상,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거니까 시원하게 탈탈 털어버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날을 기다립니까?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우리는 이 땅에 대한 미련을 꽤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가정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내일 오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일 오십니다! 라는 말씀이 선포됐습니다. 그러면 아마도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더 많은 분들이 아니요 하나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내가 이거 해야 할 일이 좀 남아있습니다. 아, 좀 정리해야 될 것이 좀 남아있어요. 저에게 시간을 좀 더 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하실 분들이 조금 더 많을 수 있을 겁니다. 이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허락되는 그 영광, 그 은혜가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기에, 제대로 기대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있기에 생기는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세상 모든 부귀영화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도 결핍은 존재합니다. 물질의 풍요가 영혼의 만족을 보장해 주지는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오히려 반비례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 모든 것들을 누리고 있는 것 같은데 실은 그 심령은 그 누구보다도 가난한 사람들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심으로, 그래서 우리에게 허락되는 그 구원이 완성될 때만 세상은 상상하지도 못하는 그 평화, 샬롬, 그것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심, 우리는 그것을 갈망해야 하고 열망해야 하고 제대로 기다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분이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새 하늘과 새 땅을 말씀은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질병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잘 압니다. 가족 중에 아픈, 아픈 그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아픔이 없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 얼마나 귀한 것인지 잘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눈물로 밤을 지새워 본 사람, 그러면서 죽음의 문턱까지 왔다 갔다 해본 사람은 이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런 것이다 라고 설명해 주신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우리에게 얼마나 꼭 필요한 것인지 아주 뼈저리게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새 예루살렘 성, 그날에 허락될 그 새 예루살렘 성은 온통 귀한 보석과 같고 벽옥, 수정같이 맑다고 그렇게 증언합니다. 그렇게 표현하는 이유는 이 세상 그 어떤 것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그날에 우리에게 허락되는 그것은 정말 그런 것이라고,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완성될 그 구원 속에서 우리가 얻게 되는 그 영광과 은혜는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것이라고, 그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선택된 표현입니다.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고 기대하고 있다면, 그렇게 기다린다면 정말 가슴 떨리는 기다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녀를 만나는 것 백 미터 전은 비교도 되지 않는 그런 가슴이 콩닥콩닥거리는, 아니 가슴이 정말 콩콩 콩콩 그렇게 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전율이 우리를 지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의 삶, 그러니까 오늘 성령이 오셔서 허락하신 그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땅의 오늘 우리의 삶은 그렇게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삶입니다. 그렇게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갈망하는 그런 삶이라는 겁니다. 가슴이 쿵쿵 쿵쿵 그렇게 떨리는, 그야말로 살아있는, 살아있네 라는 그런 탄식이 저절로 흘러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과정이라는 겁니다.
이 기다림, 결코 정적으로 멍하니 앉아서 기다리는 그런 기다림이 아닙니다. 동적으로 열심히 마치 배를, 배에 노를 열심히 젓는 것처럼 그런 우리의 액션이 동반되는 그런 기다림입니다. 다만 내 방향이 제대로 잡혀 있는지 그것을 깨어 있으면서 그 방향을 잘 유지하면서 노를 열심히 젓는 그런 기다림의 삶, 그것입니다. 얼마 전에 이 부족한 이제 그 젊은 목사, 후배 목사를 아껴주시는 목사님께서 주옥 같은 그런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방향이 중요하지 속도가 중요한 것은 아니다. 방향이 중요한 것이지 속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목회에 대한 조언이었습니다. 방향이 올바르지 않다면 혹 좀 빨리 간다 할지라도 다시 갔던 길을 되돌아와야 하는 그런 수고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혹 조금 더디더라도 정도를 가는 그것이라면 그것이 바로 지름길이 된다고 그렇게 조언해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내가 무엇을 놓고 어디에 목표를 두고 기다리고 있는 것인가, 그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난주 원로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도 릭 워렌 목사님 언급해 주셨는데, 신기하게도 오후 우리 임직 예식할 때 강사 목사님으로 오신 이성희 목사님께서도 그 릭 워렌 목사님을 언급하셨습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오늘 릭 워렌 목사님 얘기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두 목사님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무슨 영적인 흐름을 주시는 건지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이 릭 워렌 목사님, 우리 잘 아는 그 목적이 이끄는 삶, 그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시작하기 전에 한국의 유명하신 목사님들이 추천사를 남기셨어요. 그 추천사 중에 한 일화, 이 배에 노젓는 것을 배우는 것, 배웠을 때 있었던 일화를 소개하신 분이 계십니다. 조그만 이 조각배라고 해야 되나요? 그 배는 뒤에 노가 붙어 있죠. 그래서 노를 그 뒤에서 그렇게 젓습니다. 그때 그 노를 젓는 것을 배우는데 어, 처음 이렇게 노를 저으니까 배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고 계속 흔들리고 기우뚱기우뚱거리고 빙빙 제자리에서 돌기만 하더라는 겁니다. 그때 이 노젓는 법을 가르쳐주는 선배가 내가 타고 있는 이 배를 보지 말고 저 가야 할 저 목표점을 보고 노를 저어라. 그러면 제대로 가게 된다. 그렇게 말해줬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말이 믿기지가 않아서 계속 뱃머리, 내 눈앞에 보이는 그 뱃머리를 보면서 노를 저었답니다. 뱃머리가 당장 똑바로 이렇게 그 방향을 맞춰야 되니까, 그 방향을 보, 봐야 하니까 그 뱃머리를 보고 열심히 노를 저었는데 계속해서 똑같이 그저 기우뚱기우뚱 거리기만 하고 빙빙 돌기, 제자리에서 빙빙 돌기만 하더라는 겁니다. 할 수 없이 그 선배의 말 따라서 뱃머리를 보는 것이 아니라 저기 가야 할 저 멀리에 있는 그 목표점을 두고 열심히 노를 저었더니 진짜 그 배가 가고자 하는 그 방향으로 가더라는 것이죠. 힘을 써서 열심히 노를 젓는 그 수고가 정말 배가 제대로 가야 하는 그 방향으로 가는 데에 쓰임받는 동력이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다림이 바로 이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냥 멍하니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삶의 현장에서 노를 젓는 것과 같은 그런 적극적인 액션을 동반한 기다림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 방향이 중요합니다. 그 확실한 목표, 그 목표를 향해서 노를 열심히 젓는 내실도 필요합니다. 언제까지? 주의 강림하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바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의 다시 오시는 그날을 동적인 기다림으로 기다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다시 오시는 그날을 고대하면서 열심으로 살아내는 것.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그 기다림에 있어서 세 종류의 노를 젓는 것, 그것을 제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강림하시는 그날까지, 그날에 비로소 완전해질 그 세 종류의 노 젓는 것, 그것을 계속 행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향한 방향을 제대로 잡은 기다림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 세 가지 오늘 마지막 절에 나타납니다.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한번 확인해 봅니다. 첫 번째, 모든 성도와 함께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모든 다른 교회들, 자신들이 자신이 그렇게 개척한 모든 교회의 구성원들에게 그러했듯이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도 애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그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너무나 기뻐하게 됐다. 그렇게 너희는 나의 정말 큰 기쁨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도대체 하나님께 그 너희의 기, 기쁨을, 너희가 주는 그 기쁨을 어떻게 감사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렇게 보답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사랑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신앙적으로 완전했기 때문에 그들이 바울의 기쁨이 되고 그래서 어떻게 감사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감사의 제목이 되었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어지는 십 절에 보니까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려 한다고, 그래서 너희를 다시 만나게 해달라고 주야로 간절히 간구한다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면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완전했기 때문에 그들을 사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부족했습니다. 아직 믿음에 보충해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인들, 아직 완전하지 않은 더욱 훈련받아야 할 그 성도들, 그 성도들을 바울은 사랑합니다. 이유는 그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그날 모든 성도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이시기에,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날 그 아직 부족한 그들과 함께 해야 하기에 모든 성도를 사랑하는 것, 그런 노저음을 보여주고 있는 사도 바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열심, 그 열심히 노젓는 것 중에 첫 번째는 모든 성도와 함께함입니다. 부족함을 품어주고 돌아봐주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결국 모두 함께 주의 강림을 맞으며 그 아름다운 새하늘과 새 땅, 그것을 함께 맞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형제자매를 용납해야 합니다. 나와 똑같이 아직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허락받는 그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 모든 성도와 함께할 그런 성도이기에 그 형제 자매를 우리가 함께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는 분명히 내 눈에 가시 같은 존재가 있습니다. 직분을 맡았다고 하면서 그에 합당한 봉사, 헌신 있어야 하는데 이리 빼고 저리 빼고 그렇게 얄미운 사람 간혹 있습니다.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렇게 완전하지 못한 그도 이 모든 성도 중에 하나입니다. 나와 같이 부족한데 그 그리스도의 강림하시는 그날 함께 하게 될 그 모든 성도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그 기다림 중에 그 모든 성도를 품는 적극적인 그 사랑을 실천하는 그 기다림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봉사하지 못하는 것은 연약한 것입니다. 이리저리 핑계대고 얄밉게 빠져나가는 사람은 철저히 응징해야 할 사람이 아니라 섬김을 다하지 못하고 있는, 오히려 긍휼히 여겨야 할 대상인 것이죠.
봉사 섬김 분명히 수고가 요청됩니다. 하지만 벌칙이 아닙니다. 그 봉사와 섬김을 피해가는 사람은 실은 그, 그가 이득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봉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은혜를 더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얄미운 사람이 아니라 불쌍한 사람인 것이죠. 더 품어줘야 하는, 사랑해줘야 하는 내 형제 자매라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그 형제의 눈에 티 있을 겁니다. 분명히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이, 나와 똑같이 부족하기 때문에 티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 눈에 들보는 왜 커 보이는지 아세요? 왜 들보일까요? 내 눈에 가까이 있으니까요. 나도 티가 있어서 그 들보로 인해서 그 내 시야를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그 형제자매의 그 티가 더욱더 크게 보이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돌아봐야 합니다. 형제자매에게 얄미움이 보인다면 내 눈에 들보가 그렇게 그것을 더욱더 크게 보이게 한다는 것, 그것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나는 내가 열심히 섬겨야 합니다. 할 수 있을 때 해야 합니다. 내가 하지 못하면 내가 못하는 부분을 다른 사람이 또 더 수고해야 합니다. 물론 그 수고는 축복입니다. 고생이라 할지라도, 수고가 있다 할지라도 축복입니다. 하지만 그 축복은 그 노고를 감당하는 사람이 이것이 축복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지, 아, 나 때문에 더 수고해야 한다면 그거 더 축복받는 길이니까 내 몫까지 열심히 해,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의 그 노고와 수고에 감사하고 미안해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그날에 함께할 모든 성도이기에 우리 모두 이렇게 서로서로 그렇게 사랑하면서 보완해주면서 품어주면서 그런 기다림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첫 번째 기다림, 그 노저음은 바로 그렇게 모든 성도와 함께하는 것, 그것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날을 고대하면서 우리가 열심히 저어야 할 노적기 두 번째는 아버지 앞에서, 아버지 앞에서입니다. 전능하신 천지의 창조주, 우리 삶의 모든 삶의 섭리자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실은 그런 광대하신 하나님 앞에서, 즉 코람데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날을 기다리라는, 기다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더욱더 뚜렷하게 할 때, 그때 이 하나님 앞에서는 더욱 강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야말로 명심해야 합니다. 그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모든 것들이 계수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그 광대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 날 향하신 그 그의 얼굴빛 앞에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열심히 노저오면서 기다리는 그 삶 속에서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그 얼굴 앞에서 행해야 합니다. 아직은 부족함으로 때로는 넘어지고 자빠지면서 부족한 모습이 있을지라도 그 모든 과정들을 거쳐서 결국에는 거룩함에 흠이 없게 되는 것까지 인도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거룩함에 흠이 없게 되는 것까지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것. 그렇게 우리의 기다림의 세 번째 그 노저음은 거룩함에 흠이 없게 되는 것, 그것입니다. 이 땅을 밟고 살아가 있는 우리는 분명히 흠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 죄 아래에서 완전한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하는 모든 부조리와 아픔, 고통, 상처, 이것은 다 죄의 영향력 때문입니다. 그 죄에서 자유롭게 하실 수 있는 것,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완성되는 그날까지 점점 더 흠이 없게 되어가는 그것을 간절히 간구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동적 기다림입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흠이 없어져야 하는 것, 그것을 간절히 바라면서 내 열심도 그것을 따라가는 그 리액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노를 열심히 젓는 것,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푯대를 향해서 저어갈 때 그분이 강림하심으로 인해서 그날 완성되는 것, 그것을 바라면서 그렇게 열심으로 기다리는 예수 그리스도 푯대를 향해서 기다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바울은 전도여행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나갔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정말 자녀처럼 여기는 교회가 너무나 사랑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다시 방문하고 그들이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는데 더 힘을 쏟고 싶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바로 그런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성도들이 기다려야 할 궁극의 것은 바울이 아니라 그 누구보다도 그리스도 예수라는 것, 그것을 누구보다도 바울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을 강림하실 주님을 더욱 강조하면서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겁니다.
크리스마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를 뜻하는 크리스투스와 예배를 뜻하는 매스, 미사가 합성된 그런 말입니다. 정확하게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그런 시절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때 여러분들은 무엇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우리는 모든 성도와 함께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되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연말이라고 다른 것 때문에 분주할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가 진정으로 기다려야 할 그 그리스도, 그분의 다시 오심, 그분을 기다리면서 그분이 원하시는 동적 기다림, 그렇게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 사랑 안에 이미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누릴 때 이 추운 겨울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그 뜨거움, 그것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정진하며 제대로 기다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뚜렷하게 하는 그 대림절기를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